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반비례 관계입니다. 아, 여러분, 다윗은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잘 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경험한 그 암, 예, 경험하여 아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았고 잘 믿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죠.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성경 구절을 찾아보라 라고 한다면 단연 시편 이십삼 편일 거예요. 그죠? 시편 이십삼 편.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나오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예, 목자이신 하나님. 예, 그래서 그 양을 이끌어 나가는, 그래서 그 양이 절대 부족함이 없는, 없게 해주시는 하나님. 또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않도록 항상 함께해 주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는 하나님. 예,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예, 다윗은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을, 예, 하나님을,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것에 대한 믿음을, 예, 가지고 있었어요. 예, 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다윗의 인생 가운데 목자 되어 주셔서 그를 이끌어 주셨고, 그를 결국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왕의 자리까지 세워 주셨고, 그리고 그 영혼을 항상 소생시켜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 두려워하지 않게, 예, 함께 해 주시고 항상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해 주시고, 예, 그에게, 예, 상, 원수 앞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해 주시고, 예, 그렇게 해 주셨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십니까? 나의 하나님이신 거죠. 할렐루야. 예, 그래요. 그 하나님이, 그 다윗에게 그렇게 해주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에게 그렇게 해주셨다면 나에게는요, 동일하게 그렇게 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아멘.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원수가 내 앞에 나를 공격할지라도 나는 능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 그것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자, 그런데 만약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요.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다윗이 항상 믿음이 좋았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예, 그도 믿음의 연약한 가운데 빠져, 빠질 때가 있었어요. 오늘 본문, 이 본문 말씀이 아주 대표적인 예예요. 다윗이 지금 어디로 가 있습니까? 블레셋 땅으로 가 있습니다. 왜? 사울왕을 피해서. 예, 사울왕이 자꾸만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자기와 또한 함께한 그 육백 명의 부하와 또 그들이, 그들의 가족들, 예, 그들이 예, 자신들의 그 안위, 사울왕이 계속 죽이려고 계속 찾아오니까 그 안위를 위해서 결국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가요. 자, 그러나 그곳에서의 삶도 그렇게 편한 삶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블레셋 땅에 머물면서 자신의 안위를 보장받으려면 그 왕에게 조공을 바쳐야 돼요. 근데 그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 이제 블레셋 땅의 그 주변국들을 계속 침공해서 약탈을 하고 그 약탈한 것 갖고 이제 블레셋 왕에게 조공을 바쳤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어, 조공을 바치면서 대신 자신들의 안위를 예, 보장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오늘 팔 절에 보면 어, 다윗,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자, 이 말이 나옵니다. 바로 그거예요. 이게 조공을 바쳐야 되니까 예, 약탈을 해서 이제 바치려고 해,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남의 땅으로 가가지고 어, 침노를 한 거예요. 공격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돌아왔어요. 이기고 돌아왔어. 다 빼앗아 갖고 왔어요. 자, 그랬더니 그 블레셋 가드 왕이, 예, 아기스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랬더니 십 절에 중간 이후에 유다가, 아니 다윗이 뭐라고 대답해요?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자, 뭐 하고 있어요? 앞에 말과 틀리잖아요. 앞에 팔 절에서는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침노했는데 했는데, 자, 십 절에서 지금 다윗이 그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 한 말은 유다, 여라므엘, 겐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뭐 한 거예요? 거짓말한 거예요. 예, 거짓말한 거예요. 자, 왜, 왜 거짓말을 했을까요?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일 절에 끝부분만 보죠. 두려워함이었더라. 두려웠어요. 왜요? 지금 앞에서 팔 절에서 말한 그 땅은 어떤 땅이냐면 이스라엘의 적대 국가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자기 나라, 자기 나라를 칠 수가 없었어요. 왜? 자기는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을 예전부터 공격해 왔던 그 적대 국가 구술, 기르스, 아말렉 여기를 침노했던 거예요. 그런데 아기스한테는 뭐라 그랬냐면 어, 유다와 여라므엘과 겐 사람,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의 그 남부 지역의 그 광야, 그 맨 밑에 지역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유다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이스라엘과 적대 국가이고, 만약에 에, 그래서 그랬을 때 내가 유다 땅의 그 남부 지역을 쳐서 침노해서 약탈해 갖고 왔습니다라고 한다면 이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자, 그 말이 십이 절에 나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그 일행들의 안위를 위해서 아기스의 마음을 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 유다 남부 지역을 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 아기스가 좋아할 거니까. 자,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자신의 안위, 자신의 그 일행들의 안위를 지키려고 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런데 지금 거짓말을 통해서 자신의 안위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악은 몰라요. 악을 낳는다. 그렇죠? 악은 악을 낳는다.
이 다윗의, 다윗과 그 일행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거짓 보고를 한 거잖아요. 그랬을 때 가드왕 아기스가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빌미를 제공합니다. 이 거짓말이. 왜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이 블레셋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다윗이었어요. 이전에 골리앗과 싸워, 골리앗이 바로 블레셋 사람이었어요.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죠. 그 다윗이 저 이스라엘 안에 있는 한 우리는 이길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다윗이 누구 편이 된 거예요, 지금? 자기 편이 된 거예요. 그죠? 자기 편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아기스 왕이 확신을 가진 거죠. 이제 이 다윗은 내 편이구나. 내 영원한 부하가 되었구나. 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뭐예요? 그동안의 철천지 왼수지간이었던 저 이스라엘을 내가 칠 수 있겠구나. 다윗이 내 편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저 이스라엘을 우리가 잡아먹을 수 있겠구나. 이 확신을 제공해 버렸어요. 이 거짓말이. 그래가지고 어, 십삼 절에 보면 그때에, 그 확신이 들었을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자, 이렇게 됐어요. 결국은 다윗의 거짓말은 이스라엘을 위험 가운데 빠뜨리는, 예, 빠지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 전쟁, 이때 일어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사울 왕이 죽어요. 그리고 그 사울의 세 아들이 죽어요. 그 안에 누가 있어요? 바로 요나단. 자신의 정말 진정한 친구였던 그 요나단도 이 전쟁에서 죽게 되어져요. 따지고 보면 그 원인이 누구 때문이었냐면 바로 다윗, 그 다윗의 거짓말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다윗이 왜 이런 거짓말을 했어요? 왜 이런 엄청난 결과를 일으키는 그 거짓말을 한 것이죠? 그 안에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두려움. 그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했고, 그 거짓말이 또 더 큰 악을 불러일으키게 만들었던 것이죠. 예, 그는 사울 왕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블레셋으로 도망오게 되었고, 또 블레셋에도 두려움 그 마음 때문에 자신의 안위를, 일행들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고, 그 거짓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 그 어려운 가운데로 빠뜨리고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죽이는 그 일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악이 계속 악을 낳고 악을 낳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더 안 좋아지는 상황들을 만들어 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요. 두려움은 결국 이런 결과를 우리에게 만들어요. 예, 두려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그 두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계속 예, 거짓말, 악을 저지르게 만들어요. 그래서 자신의 안위를 스스로 자기가 지키려고 예, 거기에 집중하게 되어지는데 그 악은 예, 자신을 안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악하게, 악하게 거짓말이 더 큰 거짓말, 더 많은 거짓말을 낳게 되어지고 결국은 자신의 안위까지도 더 위험해지는 초래, 그 위험해지는 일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반비례 관계를 알 수가 있어요. 뭐와 뭐가 반비례 관계일까요? 바로 믿음, 믿음과 두려움. 이 믿음과 두려움은 반비례 관계예요. 믿음이 크면 클수록 뭐가 줄어들어요? 두려움이 줄어들어요. 예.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너 같은 놈 내가 능히 이길 수 있어 이러잖아요. 사실은 다윗은 꼬마였고 어린 청년이었고, 예, 골리앗은 어렸을 때부터 군사훈련을 받은 기골이 장대한, 예, 이 미터가 넘는 크기의 그, 예, 장, 장대한 그 장군이었다고요. 그런데 두려움 없이 나아가서 그 물매 그거, 그거 갖고 나가서 싸우, 싸운다고요. 예, 간이 배 바깥으로 나온 사람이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바로 그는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결코 내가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이 그에게 있으니까 골리앗 앞에서도, 어, 앞에 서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능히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랬던 그가 믿음이 다운됐어요. 믿음이 침체되었어요. 그랬더니 뭐가 올라가요? 두려움이 올라가는 거죠. 믿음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두려움이 커지는 거예요.
어떻게 살지? 뭘 먹고 살지? 뭘 입고 살지? 어디서 살지? 나 이제 내 인생 어떻게 살지? 두려움이, 두려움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가리우려고 뭘 해요? 지금 다윗이 뭐 하고 있어요? 거짓말하고 있다고. 자신의 안위를 지키려고 거짓말하면서 자기의 목숨을 구하려, 계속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또 다른 거짓말로 또 다른 거짓말로 자기를 덮어서 자기를 잘 보이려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악은 악을 낳는다. 계속 악한 것, 악한 것, 악한 것. 결국 자기 민족을, 민족에게 어려움을 초래, 초래하게 만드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고 사울왕을 결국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왔는데 결국은 예, 간접적이긴 하지만 결국은 자기 때문에 사울왕이 죽게 되어지고 자기의 절친 그 요나단이, 요나단이 죽게 되어지는, 그리고 자신의 민족이 예, 전쟁으로 인해서 초토화가 되어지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지는 그 결과까지 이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은 결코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믿음과 두려움은 반비례 관계예요. 믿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두려움은 사라져요. 근데 믿음이 침체되면 침체될수록 두려움은 커지는 거예요. 자, 이래서 여러분, 다윗, 다윗에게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거짓말로 자신의 안위를 지키는 거? 그게 필요한 것이었을까요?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바로 믿음의 회복이 필요했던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다윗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의 회복이에요. 이전에 시편을 지을 때, 예, 그 당시에 그 믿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리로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회복이 가장 필요한, 예, 필요했던 것이죠. 자, 그렇게 되어진다면 두려움을 극복하게 되어질 것이고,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되어진다면 예, 블레셋 땅으로 도망갈 필요도 없었을 거고, 거짓말을 할 필요도 없었을 거고, 이스라엘 그 블레셋과의 전쟁도 없었을 거고, 그러면 자신의 절친 요나단도 죽을 이유가 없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두려움의 문제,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우리 삶에 가장 우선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길을, 잘못된 신앙을, 예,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아멘 아멘 거룩한 모습을 살다가도 가정으로 돌아가고 저 세상으로 돌아가, 돌아가면 또 예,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 삶의 길을 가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려워서 가족들이 이러면 어떨까? 이러면 어쩌나? 저러면 어쩌나? 예, 그래서 자꾸만 두려움에 끌려다녀요. 예, 온전한 빛과 그 소금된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저 그 사람이 예, 가족들이 이러면 어떡하나 저러면 어떡하나라고 가족한테 자꾸만 끌려다니는 거예요. 믿지 않는 가족들한테 자꾸만 끌려다니는 거죠. 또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가 회사에서 피해보면 어떡하나, 소외당하면 어떡하나, 승진해서 떨어지면 어떡하나 등등의 그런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온전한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정당당하게 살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의와 진리를 갖고 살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꾸만 편법을 사용해요. 자꾸만 남들처럼 거짓말로 상사한테 보이려고 거짓말로 보여질 때는 잘하는 척하다가 보이지 않을 때는 그냥 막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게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 우리에게 어떤 선한 영향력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두려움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의 회복인 거죠. 정말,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믿는 믿음. 그래서 내가 주님만 믿으면 주님께서 나를 반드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결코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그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나로 그 원수를 반드시 승리해, 승리케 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이 우리 안에 꽉 차 있다면 우리는 결코, 예, 결코 두렵지 않은 것이죠. 의의 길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의 회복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내 가정으로 가서 빛과 소금된 자 되어지길 원합니다. 내 직장과 내 이웃들 앞에서 정말 당당하게 의의 길로, 공의의 길로 나가고 사랑의 길로 나가고 섬김의 길로 나가는 자 되어지길 원합니다. 예, 그 믿음을 갖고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에 대한 그 확신의 믿음을 갖고 나아가 우리가 이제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말씀의 그 삶으로 살아가는 자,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